챔피언이 훌륭하게 있진 않은데
우와. 예.
예.
저는
이렇게
예?
법한 효과로 이게 시야를 꽉 쥐고 있어서 와, 잘 끊었어요.
그런데 달려가면서 결국 매혹을 합니다.
아까 조이의
다시 쫓아나와서 다시죠?
명도 합류하니까
네, 루시안 일단 체력 압박은 줬는데
뭐 구독 한번 달립니다.
위로 넘어갔어요.
예, 뺐고 다 끌게 되면 근데
자, 물을 한번 물어봤는데 물어도 맞죠?
마음 훌륭하진 않았어요.
누구 생각해요? 비세스반 다시
네.
아니 근데 조이가 근데 탈출?
위로 자고 있는데 잡혔고
아니 이게 뭐가
이게 이렇게 되나요?
역공 달려나가는데 잡았어요.
기가 막히게 그래도 잡혔고 오히려 아니요, 이러면 싹 다 쓸리지 않나요?
오너가 그러자 고란 들어갑니다. 고란. 그리고 오너가
하이프 쪽, 하이프 쪽.
하이프
그렇게 태어났죠?
이게 세대 궁 약간.
오너가 다시 한번 오너가 망쳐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한 명한테 사냥당했어요.
아니, 이게 각개격파를 완벽하게 하는.
파이프도 물렸습니다.
근데 진짜 오너한테 좀 홀리는 것 같아요.
결국 모던까지.
고마워 누나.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